네, 저는 저희가 오늘 고른 열 가지 뉴스 중에 팔 위에 위치한 건데 참을 수 없는 존재의 가려움. 아, 죄송합니다. 가벼움. <laughs> 왜 그랬죠? 그 가벼움이란 그 프랑, 아니, 체코의 문학가의 제목을 살짝 패러디한 건데 공약이 이렇게 가볍습니까?
네. 네.
무슨 문제가 있었길래 그런 거죠? 네.
밀란 쿤데라의 일단 그 소설을 예, 패러디한 제목인 것 같은데요.
네. <laughs> 네, 네.
네.
아무래도 김상곤 전 교육감의 어떤 무상 대중교통 공약을 얘기하는 걸까요?
네. 네. 아니요. 그런 건 아니고요.
네.
자, 일단.
뭔가 가려운 데를 긁어주지 못한 부분이 <laughs> 있는 것 같습니다. 가려운. 네.
네. 그러니까, 자, 민주당이고 다양한 정치 세력들이 여러 가지 약속을 내놓거든요.
네.
네.
아, 네.
공약 많이 합니다. 그런데 잘 못 지키나 봐요.
아.
지키지 못할 약속을 한 건지, 일단 약속을 해놨지만 정말 의지가 없는 건지 한번 하나씩 좀 진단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민주당이 일단 국회의원 특권 내려놓겠다고 선제적으로 새누리당보다 앞서서 그런 약속을 내놨는데 잘 지켜지고 있습니까? 어떻습니까?
어떤 얘기냐면요.
네.
일단 김한길 대표가 어떤 당 혁신안을 내놓기 위해서 뭐 여러 가지 출판 기념회 때 그 투명하게 회계를 공개하겠다 이런 얘기도 했고요.
네. 네.
또 국회의원들이 귀빈실을 아, 그 공항을 이용할 때 귀빈실을 이용하지 않겠다
네.
네.
이런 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김한길 대표가 몸소 어, 이월에 부산에 내려갔을 때도 공항에서 귀빈실에 가지 않고 또 카페에서 커피를 그 당 의원들과 같이 모, 마시는 모습이 공개되기도 했습니다.
네. 네. 네.
지금 민주당 그 국회의원 특권 그 내려놓기 그 방안들이 지금 소개가 되고 화면에 지금 나오고 있는데요.
네. 네. 화면에 보이고 있죠? 이 중에 세 번째에 해당되는 거죠, 그러니까.
맞습니다. 공항 역사에서 귀빈실을 안 쓰겠다. 또 제가 앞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출판기념회 책값은 정가대로 받겠다. 뭐 등등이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게 단순히 약속을 한 것, 선언적인 것이 아니라, 자, 우리 민주당은 새누리당과 다릅니다. 우리가 더 정치개혁, 또 새정치에 대한 의지가 강하기 때문에 약속을 할 뿐만 아니라 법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라면서 법안을 냈고 쭉 의원들이 동의를 한 거잖아요.
이제 이종걸 의원이 법안을 이제 발의를 한 상태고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한 조간신문이 기사를 썼는데 이제 추미애 의원이 새누리당 의원 다섯 명과 함께 그 미국에 갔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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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 그 귀빈실을 이용해서 결국은 그 민주당 특권 내려놓기 약속이 지켜지지 않았다. 이런 비판 기사가 나왔습니다.
네.
근데 좀 추미애 의원 측은 억울할 법도 합니다. 제가 오늘 좀 통화를 해봤는데요.
네. 네.
그러니까 추 의원은 민주당 의원 여럿이서 갔다면 좀 논란이 될 수 있겠지만 새누리당 의원 다섯에 민주당 의원 한 명이고 이게 짜여져 있는 일정을 따라가다 보니 혼자서 귀빈실을 이용하지 않겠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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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말하기도 참 어려운 상황이었다.
네.
이렇게 좀 이해해달라고 호소를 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새누리당 의원 다섯 명은 뭐 귀빈실 이용하는데 별 부담이 없이
네.
그렇죠. 오늘 그 미국 간 의원들 귀빈실 이용한 의원은 명단도 안 나왔는데요.
약속한 적이 없으니까. 네.
새누리당 이제 정의화 의원 등 다섯 명이 오늘 그 미국으로 출국하면서 이렇게 벌어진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예.
근데 예, 시청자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국회의원들이 어, 공항, 공항에서 귀빈실 이용하는 거 정말 꼴불견으로 보이십니까?
네.
어떠십니까?
보통 이제 일반인들이 해외여행 갈 때 공항에 도착하면 보통 최소한 두 시간 전에 오십시오 그러잖아요.
네. 그렇죠.
네.
네.
줄 서야 되고 소속해야 되고 그런, 수속해야 되고 그러는데 그동안에 그, 그 국회의원들은 그냥 귀빈실을 이용하면서 딱 삼십 분 만에 모든 게 다 끝났잖아요.
네, 예. 그렇죠. 짐도, 예.
다 똑같이 줄 섭시다 그 얘기잖아요.
음, 그렇죠. 짐도 대리해서 다 붙여주고, 어, 좀 까다롭게 보는 거, 보안 검색, 이런 것들도 사실은 다 통과를 하죠.
네. 네.
그냥, 어, 아무, 그러니까 그게 특권이죠, 사실은. 그런 특권들 때문에 사실은 이제 국민들의 따가운 시선이 있었는데, 저는 조금 생각 달리하는 부분이 있는데요.
네. 네, 네.
국회의원들 선량이잖아요. 그, 그, 그리고 표를 줘서 우리의 대표로 뽑아놓은 사람들이니까 일을 잘하게 할 수 있게 하고, 공항 귀빈실도 좀 이용하게 하면 어떨까 하는데, 민주당이 먼저 이걸 안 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기 때문에 이게 문제가 된 것 같은데, 이게 왜 그거 다시 내려놓고 우리는 공항 귀빈실 이용할 테니까 좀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렇게 고, 고백 성산하는 게 어떤가 하는 생각도 좀 듭니다.
네. 네. 자, 그러면 일단 민주당이 스스로 법을 만들어가면서까지 공항 귀빈실 이용하지 않겠다 했는데 잘 지켜지지는 않는 현상이 좀 있다는 거고요. 자, 또 다른 약속 참 지키기 어려운 것 아닌가 싶기도 한데 안철수 의원 얘기를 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안철수 의원이 일월 초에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한번 들어보시면 막말에 대한 안철수 의원의 알레르기, 이 막말이 새정치를 막는 것에 대한 강한 의지를 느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같이 들어보겠습니다.
날선 공방은 서로를 증오하게 만듭니다. 막말하면서 화해를 외치는 것은 위선입니다. 일월 한 달만이라도 막말 없는 정치 모습을 여야 지도부가 국민 앞에서 약속하면 좋겠습니다.
네, 저런 의지를 아주 강하게 보여주네요.
네.
네.
그런데 논란이 하나 생겼습니다.
그런데, 네, 네,
그 신당이 이제 신당 창당 추진단을 만들면서 새정치 비전 그 위원회라는 것을 만들었습니다.
네, 네,
특히나 안철수 의원 측에서 강하게 요구했던 기구인데요.
네,
그 위원 아홉 명이 인선이 됐는데 그 중에 한 명이 바로 과거 에스엔에스에 막말을 올려서 논란이 됐던 인사이기 때문입니다.
네.
바로 제윤경 에듀머니 대표고요.
제윤경 씨죠?
어떤 중산층의 어떤 서민의 자산 컨설팅을 담당했던 분입니다.
네, 네,
근데 제윤경 에듀머니 대표는요, 이천십이 년 대선 당시에 문재인 후보의 이제 그 공동 선대위원장이었습니다.
네.
근데 그 당시에 이천십일 년도에 올렸던 트윗글들이 좀 논란이 됐습니다.
아하, 네,
하나씩 소개해드릴 텐데요. 지금 화면에 나가는 것처럼 제 대표가 그 한나라당에 대해서는 기생충이라고 했습니다.
네, 네,
그러면서 뭐 대형마트 안 가기, 대기업 제품 안 사기 운동이 필요하다 이렇게 글을 남겼고요.
네.
또 하나의 발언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네,
이명박 전 대통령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이천십일 년 십일월에 올린 글인데요.
네,
나라를 밑천삼아 지 재테크하는 대통령, 대통령 자산증시 대미 장식을 본다.
네, 네,
이렇게 아마도 내곡동 사저 논란이 있을 때 쓰는 글로 보이고요.
네, 네.
그래서 이명박 전 대통령을 도둑놈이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글을 썼고요. 이게 이천십일 년 가을 얘기고 일 년 뒤에 대선 때 문재인 후보 캠프의 선대위원장을 했었고요.
했었고요. 근데 당시에 이제 동아일보가 이 그 제윤경 대표의 과거 트윗글들을 이제 보도하게 되면서 막말 논란에 휩싸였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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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잊혀져 있다가 다시 이천십사 년에 새정치 비전위원회를 꾸리게 됐는데 다시 제윤경 대표가 또 여기에 합류하게 된 겁니다.
자, 그러면 궁금한 것이요. 이제 이 제윤경 에듀머니 대표가 갖고 있는 그 야권 또는 그 진보적 시민단체에서의 위상 같은 건 저희가 좀 잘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왜냐하면 공, 공동 선대위원장을 할 정도니까.
네.
그런데 안철수 의원이 일월 달에 제발 한 달만이라도 막말하지 말자 그랬는데 이런 기록이 잘 알려진 분이 새정치위원회 선임이 됐거든요. 이걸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제가 새정치연합 쪽에 어젯밤에 그 한번 물어봤더니 그런 경력을 가지신 분인지 몰랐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네.
그리고 이번에 새정치비전위원회 그 인선을 할 때 김한길 대표와 안철수 의원이 각자 여러분들의 자문을 구해서 인선을 하다 보니까 좀 검증이 소홀했던 것 아니냐 이런 얘기를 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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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 안철수 의원이 새정치비전 그 회의 첫 회의를 끝나고 나올 때 기자들이 물어, 물었는데 예, 그런데 이제 잘 못 알아들어서인지, 그러니까 기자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아, 이 문제를 기자들이 물었습니까? 네.
그래서 저, 좋은 혁신안을 이제 논의하겠다 이러면서 화제를 바꿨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동문서답을 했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피한 거를 보세요? 아니면 이분의 이런 과거 이력을 잘 모르기 때문에 약간 잘, 잘못 이해했을 수 있어요.
잘못 이해했을 수도 있고요. 워낙 기자들이 많고 정신없는 상황에서 질문이 이어졌기 때문에 뭐 그런 관측도 <laughs> 나옵니다.
네. 네. 자, 그러면 이제 오늘 나온 이제 새로운 인선 중에 하나가 새정치위원회가 위원장을 선임했는데 백승헌 변호사가 됐죠.
네. 네, 그렇습니다.
어떤 분인가요?
백승헌 변호사는요, 민변 회장을 지냈고요.
네.
통합의 상징입니다. 어떤 의미냐면은요, 이천십이 년 총선의 야권연대, 그리고 또 대선 때는 후보 단일화를 주도했던 야권 원로들의 그룹이죠.
네. 네. 네.
원탁회의의 멤버입니다. 그리고 민주당과 가까운데요.
아.
또 하나는 안철수 의원 측과도 가까울 수 있습니다.
네.
무슨 얘기냐면 안철수 의원 대선 후보 캠프에서 정현순 변호사가 이제 그 대변인으로 활약했는데 바로 그 정현순 변호사의 남편이 백승헌 변호사입니다.
네. 네. 아.
진정한 민주당과 안철수 의원 측의 어떤 좀 통합의 상징이 되지 않을까 뭐 이런 얘기도 나옵니다.
네. 네. 양쪽, 그러니까 안철수 의원 측과 민주당을 잘 이어줄 수 있는 그 다리 역할을 하는데 적절한 분이라 그 얘기네요.
네. 네, 맞습니다.
그런데 지금 저는 지금 처음 알았는데 들어보니까 일 년 반 전, 이 년 전 총선 때 통진당 등 야권 전체를 아우르도록 이제 촉구했던 것이 원탁회의라는 야권 원로인데,
그리고 백낙청 교수 뭐 이런 분들이 전부 다 그 야권 원탁회의에 계셨죠.
그러면 이제 뭐 새누리당이나 일각에서는 그러면 한승헌 변호사, 아, 백승헌 변호사 음.
통진당과 민주당 손잡으라고 이렇게 그 중매를 섰던 분 아닙니까? 라고 얘기하는 거 부담이 좀 될 수 있지는 않을까요?
아, 그런데 워낙 그 야권에서 주로 활동을 해 오셨던 분이기 때문에 통합, 그 새누리당에서도 아직 그런 것까지 문제 제기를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네. 네. 네.
네.
아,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자, 참을 수 없는 공약의 가벼움에 관하여 얘기를 나눴습니다. 막말 이거 한 달만이라도 뿌리 뽑자고 했던 안 의원이 과거에 그런 이력이 있던 분을 인선을 했고 또 민주당도 새누리당보다 먼저 약속하긴 했습니다만 잘 지키기가 어려운가 보네요. 귀빈실 사용과 관련해서 뭔가 좀 바뀌는 현상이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